이천칠 년 칠월 십오일 주일 가족회의 때 우리 가족 모두가 인천 땡땡땡 교회에 가는 것이 결정되었습니다. 첫째는 방학 중 보충수업 때문에 가지 못하고 나와 아내, 둘째와 막내는 초등학교 방학식이 마친 후 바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전날 밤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땡땡마트에서 여행용 가방을 구입했습니다. 아내는 떠나는 날 오전에 빨래도 하고 입고 갈 옷도 다림질도 하고 가방에 넣을 옷가지들을 챙겼습니다. 나는 자녀들이 오기 전에 차를 점검했습니다. 오래되고 낡은 차라 인천까지 갈 수 있을지 걱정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버스로 갈까도 생각했는데 각자의 좌석에 타면 대화도 못하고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여행하는 즐거움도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생각에 자가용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자고 하셨습니다. 오전에 엔진 오일을 보충하고 아는 카센터에 들려 타이어를 중고로 갈까 했는데 마침 사람이 병원에 입원하고 없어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주유소에 들려 기름을 가득 채웠습니다. 둘째와 막내가 방학식을 끝내고 집으로 오자 출발했습니다. 장유 나들목을 통해 남해 고속국도로 가다가 진주에서 통영 대전간 고속국도로 갔습니다. 올라갈 때는 내 안에서 성령님이 운전대를 잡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옆자리에 앉으셨습니다. 때로 뒷자리에 가기도 하셨습니다. 산청 휴게소에 들려 점심을 먹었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은 메밀 냉국수를 주문하셨습니다. 두 자녀는 유부 우동을 주문했습니다. 예수님은 내 안에서 잡수셨고 성령님은 아내 안에서 잡수셨습니다. 대전을 지나 경부 고속국도로 갈 때 차가 덜덜 떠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릴 때 차가 떨고 요동하는 현상이 일어나 조금 속도를 늦추자 괜찮아지는 것이었습니다. 신탄진 휴게소 부근에서는 속도를 팔십 킬로미터로 늦추어도 떨림 현상이 없어지지 않고 더욱 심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때서야 아내가 차에 이상이 생겼음을 감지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차가 중도에 멈추어 선다며 휴게소에 들리자고 했습니다. 자녀들이 대물방언으로 차에게 물으니까 차가 힘드니 좀 쉬어가자고 했습니다. 차를 겨우 몰고 주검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카센터라는 곳이 있었는데 오래전에 폐쇄한 터라 차를 고칠 데가 없었습니다. 어디에 이상이 있는지는 발견하지 못하고 다른 차 보험 서비스팀에 가서 물으니 차 베어링이 나갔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내가 우리 차가 든 보험회사에 전화를 걸어 긴급 서비스를 요청했습니다.
한 이십 분이 지나자 차를 싣고 운반하는 트럭이 왔습니다. 내 차를 뒤에 싣고 우리는 트럭 좌석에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대전까지 되돌아갔습니다. 대전의 한 카센터에서 차를 올려 점검했는데 차 왼쪽 바퀴가 문제가 있었습니다. 타이어가 닳아 철심이 드러나 있었고 한쪽이 트일 듯이 볼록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사고로 이어지지 않은 것에 감사했습니다. 차 트렁크에 실린 보조 타이어를 대신 교체한 후 대전을 출발하여 인천을 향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삶에 예수님과 성령님이 계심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의 행동을 달아보십니다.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인내하는 태도를 가지고 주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대신에 다른 사람을 향해 탓하고 원망한다면 나의 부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차에 이상이 감지되었을 때 차를 타고 가시는 두 분이 고장이라도 나면 그냥 날아가 버리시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과 성령님은 김해에서 인천까지 오고 가시는 시간이 영 점 일 초도 걸리지 않으십니다. 크신 하나님이 비좁은 차에서 장시간을 같이 가시는 것은 우리에 대한 사랑이 그만큼 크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은 고장이 났을 때도 차를 견인하여 카센터에 갈 때도 줄곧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거의 아홉 시간이 걸리는 여행에 끝까지 동행하시며 보호해 주셨습니다. 경부고속국도상에서는 일부 구간에서 장대비가 쏟아지고 차량 정체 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에도 주님에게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환경과 문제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자체가 우리의 기쁨이고 또 우리가 인내하며 감사해야 할 이유입니다. 둘째는 장시간 차를 탄 관계로 멀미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교회가 있는 건물의 일 층 식당에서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찌개를 주문했습니다. 둘째는 누워 있으면서 밥을 먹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조금 누워 있다가 밖으로 나갔는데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밥을 다 먹고 주차장에 세워둔 차 안에서 가방을 가지고 교회로 올라가려고 할 때 우리와 함께한 막내가 오 층 교회 창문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린 창문으로 고개를 내미시고 어서 올라와 하시며 손짓을 하셨습니다. 땡땡땡 교회에 올라가니까 둘째는 벌써 와서 교회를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지하에 있을 때와는 달리 새 예배당의 장소는 넓고 모든 시설이 새롭게 잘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초원교회에 계실 때 우리가 여러 번 의심하고 불신하고 반항까지 했던 예수님과 성령님은 땡땡땡 교회를 주관하시는 동일하신 분임을 영안이 열린 두 자녀를 통해 바로 검증이 되었습니다. 초원교회에 계시는 예수님과 성령님의 진위 여부가 능력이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땡땡땡 교회에서는 드러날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진짜가 아니시면 땡땡땡 교회에 가고자 하셨을까요? 진짜가 아니시면 땡땡땡 교회에 가는 것을 기다리시며 장시간에 차 안에서 계셨겠으며 교회에 먼저 올라가셔서 올라오라고 손짓을 하셨을까요? 땡땡땡 교회에 도착한 첫날 밤 예배에 초원교회에 계셨던 예수님과 성령님이 강단에서 계셔서 예배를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땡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웃길 때면 두 분 다 좋아하시며 웃으셔서입니다. 아내가 가진 의문에 대해 예수님이 땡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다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땡 목사님 가정에 찾아오셔서 사모님과 머리를 맞대고 빨래를 접는 것과 같이 빨래를 여는 것 등등, 우리 집에 오셔서 식사하시는 것 등등 성도들이 이상하게 여길 수밖에 없는 상황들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여기지 마세요. 예수님은 사람들과 함께 계시는 것을 기뻐하신답니다. 이천칠 년 칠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땡땡땡 교회 내 숙소에서 자고 오전 열 시에 일어났습니다. 전날 저녁을 먹지 못한 둘째가 배가 고프다고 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은 하니까 천국에 계신 예수님도 드시고자 하는 표정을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앞서 땡땡 도너츠 가게에 가셨습니다. 나는 둘째와 함께 앞서 예수님이 가신 땡땡 도너츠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이 가리키시는 빵들을 담아 계산을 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이 드시고 난 후 나와 둘째가 먹고 남은 빵 하나는 막내를 준다고 쌌습니다. 밤 열 시가 되어 예배를 드리는데 둘째는 설교가 재미있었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중국에서 살다가 온 땡 집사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녁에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땡 집사님은 아내가 맨 처음 땡땡땡 교회에 은혜 받으러 갔을 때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입니다. 밤 집회 때 옆에 앉게 되었고 자꾸 말을 걸어오는 거였습니다. 아내는 혼자 은혜 받기 위해 집중해야 하는데 조금은 귀찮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영혼임을 깨달았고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해 주었습니다.
어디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영혼들을 붙여주시도록 기도한 결과입니다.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고 사명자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전화로 상담을 하며 영적 교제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영적 문제들을 하나하나 결단하며 해결해 나가는 모습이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어디에서든지 앉으면 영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이천칠 년 칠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예수님이 빵집을 가자고 하셨습니다. 둘째와 함께 갔습니다. 역시 예수님이 직접 빵들을 고르셨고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님도 빵을 함께 드셨습니다. 내가 사온 빵을 교회 식당에서 가족들이 나누어 먹고 땡땡 형제에게도 주었습니다. 그때 땡땡 형제가 다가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마음의 상처가 많은 형제였습니다. 성장 과정에서부터 현재까지 믿음으로 살려고 발버둥치며 살아온 것이었습니다. 영적으로 좋지 않는 곳에도 한때 빠졌었고 현재도 분별을 못하기 때문에 이곳 저곳을 기웃거리고 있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못하며 고통하고 갈등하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아내가 이제부터는 다른 곳에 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이곳에서 믿음의 훈련을 잘 받으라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자기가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거룩하게 살려는 노력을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영안이 열려있고 우리 집에 찾아오신 예수님과 성령님의 이야기를 짤막하게 하니까 배를 잡으면서 웃었습니다. 예수님은 땡땡 형제를 통해서 땡땡땡 교회에 있는 능력을 자녀들에게 체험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급진적으로 깨달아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저녁 때쯤 땡 집사님 부부가 도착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땡 목사님이 막내에게 왔습니다. 목사님은 토끼 머리를 한 막내의 머리카락을 만지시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머리가 없어서 만지는 거야. 또 앞머리도 만지시면서 말했습니다. 이거 이 정도만 주면 안 될까? 아내는 가져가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막내는 당길까봐 겁이 났다고 했습니다. 목사님은 다른 분에게 가야 된다고 만지시다가 갔습니다.